1월25일 매일의 불씨, 과거의 실수를 피하십시오. 계시록 5장 12절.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권세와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왕은 결코 그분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그들의 심령에 있는 하나님의 법에 의해 다스려지기 원하셨고 오직 하나님께만 책임을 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분은 백성들을 돕기 위해서 재판관들과 제사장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변의 왕들과 왕자들을 가진 그들의 이웃 나라를 보고 내적 지식보다는 밖으로 보이는 것을 더 좋아했습니다. 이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와 같이 친숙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조용하고 진실한 지도자보다는 잘생기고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지도자를 기대합니다. 현대 통계학에 따르면 역사적으로 볼 때 키가 제일 큰 정치 후보가 일반적으로 선거에서 이겼다고 합니다. 좋은 성품과 리더십의 자질이 진정한 문제인데 이런 것이 가치 있는 기준이 됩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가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왕을 가지게 되었으며 나라는 강력해지고 풍요로워졌습니다. 그러나 왕의 배신자 아들에 의해 왕은 망명길로 쫓겨났습니다. 그 아들은 죽임을 당했고 왕좌는 비어 있었습니다. 다시 무정부 상태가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파마다 서로 의견이 분분하였다. 사무엘하 19장 9절. 그들은 쓰디쓴 과거를 통하여 교훈을 배웠으며 그 해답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다윗 왕을 다시 왕궁으로 모셔오는 일을 주저할 필요가 어디에 있는가? 사무엘하 19장 10절. 성경의 이 이야기는 본디오 빌라도 앞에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요한복음 18장 37절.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보시오, 당신들의 왕이요. 그러나 그들은 외쳤습니다. 없애버리시오, 없애버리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우리에게는 황제 폐하밖에는 왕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4절로 15절. 본눈이 없는 그들은 외국의 압제자인 로마 황제를 선택하고 예수, 즉 그리스도는 처형돼 십자가에 처형되도록 하였습니다. 로마 황제는 국가로서 이스라엘을 멸망시켜버렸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또 다른 이런 압제적인 리더가 정권을 잡고 경제와 정부와 우리 삶 자체를 다스리려고 하는 위험에 처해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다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아멘. 참고 성경 19장 사무엘하 19장 13절에서 19절.
또 너희는 아마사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네가 요압을 대신하여 계속 내 앞에서 군대 대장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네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그가 유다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한 사람의 마음같이 구부리매 그들이 왕께 이 말을 보내어 이르되 왕과 왕의 모든 신하들은 돌아오소서 하므로 이에 왕이 돌아와 요르단에 다다르니 유다가 왕을 맞으러 가서 왕을 안내하여 요르단을 건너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바후림 출신의 베냐민 족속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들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에서 1,000명이 그와 함께하였으며 사울 집의 종 시바도 자기 아들 15명과 종 20명과 함께 요르단을 건너 왕 앞으로 왔고 또 왕의 집안 사람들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것을 행하게 하려고 나룻배가 건너갔더라. 왕이 요르단을 건너가려 할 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이르되 내 주께서는 불법의 책임을 내게 돌리지 마옵소서. 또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 왕의 종이 그릇되게 행한 것을 기억하지 마시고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아멘. 마태복음 27장 11절로 26절. 예수님께서 총독 앞에 서시니 총독이 그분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들의 왕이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도다 하시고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소를 당하실 때 아무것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때 빌라도가 그분께 이르되 그들이 너를 대적하려고 얼마나 많은 것들을 증언하는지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하였으나 그분께서 그에게 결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이에 총독이 심히 이상히 여기더라. 한편 그 명절이 되면 백성이 원하는 대로 총독이 죄수 하나를 그들에게 놓아주곤 하였는데 그때 그들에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으므로 그들이 함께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너희를 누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들이 시기로 인해 그분을 넘겨주었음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더라. 그가 재판석에 앉아있을 때 그의 아내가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은 그 의로운 사람과 조금도 상관하지 마옵소서. 이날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해 많은 일들로 시달렸나이다 하더라. 그러나 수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설득하여 그들이 바라바를 요구하고 예수님을 죽이게 하매 총독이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이 둘 가운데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바라바이니이다 하므로 빌라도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는 네가 어떻게 하랴 하니 그들이 다 빌라도에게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매 총독이 이르되 무슨 까닭이냐? 그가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였으나 그들이 더욱 소리를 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더라.
빌라도가 자기가 아무 성과도 얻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소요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나는 이 의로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무죄하니 너희가 그것과 상관하라 하매 그때 온 백성이 응답하여 이르되 그의 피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아가기를 원하나이다 하므로 그때에 그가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님은 채찍질한 뒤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주니라. 아멘. 요한복음 18장 37절. 그러므로 빌라도가 그분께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냐? 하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왕이라고 네가 말하는도다. 내가 이런 목적으로 태어났고 이런 까닭으로 세상에 왔나니 곧 나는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하노라. 진리에 속한 자는 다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9장 14절로 15절. 그날은 유월절의 예비일이요 때는 6시쯤이더라. 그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왕을 보라 하니 그들이 소리를 지르되 그를 없애버리소서 그를 없애버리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므로 빌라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하매 수제사장들이 대답하되 카이사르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라. 아멘. 계시록 5장 12절. 그들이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께서 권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시도다 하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나의 삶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낳으신 유일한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왕만 있습니다. 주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에게 모든 축복 주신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